나와주세요. 사장님 어디 계세요?
11일 이전에 참 부마 사태.
이거 부마인가요?
예.
대학 1학년 테니까
일로 오라고.
저기 앞으로 조금만 더 와주시면. 저도 그거 보고 좀 어이가 없었는데요. 저는 그 당시에 제가 27살이고 저희 집도 그 연세대학교 앞이었고 도대체 이한열 열사의 최루탄을 맞고 쓰러진 그 사진을 보고 그걸 모르는 사람이 저희 나이 또래 누가 있겠습니까? 그건 말이 안 되는 일이고. 벗어나야 하는 대상이었던 일본은 이제 세계 시민의 자유를 위협하는 도전에 맞서 함께 힘을 합쳐 나아가야 하는 이웃입니다.
윤석열 전 검찰총장 캠프가 8.15 광복절을 맞아 소셜미디어에 올린 글입니다. 자신의 무덤 앞에 술 한잔 부어놓으라는 윤봉길 의사의 말과 함께 윤 전 총장이 그 뜻을 담아 순국 선열들에게 술 한잔 올렸다는 겁니다. 그러면서 사진들을 함께 첨부했는데요. 보시다시피 안중근 의사의 영정 사진입니다.
마치 이완용이 안중근에게 그 나라 팔아먹은 사람이라고 하는 얘기랑 똑같은 거지.